자, 삼십이 번 할게요. 주제는 이겁니다. 자신감을 원하냐? 그러면 어떻게? 네 시간과 과제를 잘 점검을 하도록 해라. 그러면 자신감을 가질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삼십이 번 문장 볼게요. 자, 만약에 네가 원한다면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자신감을 원하면 that 관계대명사 절이죠. 오는 자신감인데 성취하는 것으로부터 오는 자신감입니다. 자, 네가 set out은 뭐냐? 착수하다니까 네가 매일매일 하기로 착수한 것이죠. 이것을 성취하는 것으로부터 오는 이런 자신감을 원하면, 자, 그러면 중요하다. 가주어죠. 뒤에 이해하는 것이 중요한데 정답 볼게요. 삼 번입니다. 얼마나 오래 일이 걸릴 것인지. 간접 의문이니까 동사에다 인지 는지 붙이면 되고 how long does it take 하면 how, how long의 뜻은 얼마나 오래, 이 take는 시간이 걸리다라는 뜻이니까 얼마나 오래 일이 걸릴지 시간이 걸릴지를 이해하는 게 중요합니다. over optimism 했는데 아, 과도한 뭡니까? 낙관주의고 전치사죠. 그럼 당연히 이제 여기 what절 명사절 뭐뭐한 것이니까 성취될 수 있는 것에 대한입니다. 그리고 특정한 시간의 틀 이내에 성취될 수 있는 것에 대한 과도한 낙관주의가 문제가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어, 그래서 그거를 work on, 연습을 하세요. 해결하려고 노력하다지, work on의 뜻이. 자, 과도한 낙관주의를 피하라는 얘기겠죠. 보통 시간이 얼마 걸릴지를 계산하는데 보통은 얼마 안 걸릴 거다라고 계산을 하니까 그런 걸 피하라 이 얘기입니다. 자, make a practice에서 연습을 하세요. 즉 습관처럼 만들어라 라고 얘기했는데 추정하는 것의 습관입니다. 시간의 양을 이라고 얘기했고 필요로 되는 시간의 양이죠. 아이템 옆에다라고 얘기했지. 그지? 뒤에는 on your things to do list 했으니까 해야 할 목록 위에 있는 이런 항목들 옆에 항목들과 함께 필요로 되는 시간의 양을 추정하는 것을 연습을 하란 얘기지. 그지? 자, 해야 될 목록이 있으면 그 항목들을 바로 옆에다가 뭐 하란 얘기야? 필요한, 그치. 시간 걸리는 걸 추정해서 뭐 써놓는다든지 이런 거 하란 얘기죠. 자, 그리고 나서 배워라 라고 얘기했는데 경험에 의해서 배우시오. when 다음에 나왔으니까 주어입니다. 과제가 아, a great or less time 했으니까 더 오랜 시간이 걸리거나 더 적은 시간이 걸리는 거죠. 그죠? 이때 when은 때라고 하면 이상하네요. 그죠? 이는 의문사 언제가 맞을 것 같습니다. 즉 다시 얘기하면 이거예요. 배워라. 경험에 의해서 뭐를 배우냐? 네, 간접 의문이 목적어로 쓰인 겁니다. 언제 일들이 더 오래 걸리고 더 적게 걸리는지 이거를 배우세요.
예상했던 것보다죠. Give attention에서 주의를 기울이세요. 또한 이때 give attention to의 to는 어디 어디에지만 전치사입니다. 에니까 그치? ing 쓴 거죠. 자, 주의를 기울여라 라고 얘기했는데 어디에 주의를 기울이냐고 얘기하면 fit은 맞추는 거죠. 과제를 이용 가능한 시간에 fit 다음에 나온 to는 어디 어디에입니다. 얘도 이용 가능한 시간에 그 과제를 꼭 맞추는데 주의를 기울여라. 자, 어떤 과제들이 있습니다. 네가 단지 착수할 수 있는 과제들이 있죠. Set about 착수하다입니다. 만약에 네가 상당한 양의 시간을 가지고 있다면 이용 가능한, 그러니까 시간이 오래 걸리는 과제가 있을 거고 There's no point에서 자, 뭐뭇은 뭐뭐해도 소용이 없거나 의미가 없답니다. 뒤에 trying to gear up 이라고 얘기해서 준비를 갖추다죠. 준비를 갖추려고 애쓰는 게 소용이 없다. 그런 과제에 대해서입니다. 뭐 할 때냐? 단지 짧은 기간만을 가지고 있을 때죠. 이용 가능한. 당연히 필요한 시간은 되게 많은데 가지고 있는 시간 얼마 없으면 아, 양은 해야 될 건 많은데 이러면 하지 말란 얘기겠죠. 그죠? 그래서 스케줄 동사 뜻은 계획하다입니다. 시간을 계획하세요. 관계사 생략됐죠? 네가 필요한 시간입니다. 더 오랜 과제를 위해서 네가 필요한 시간 이걸 계획하고 put the short task에서 짧은 과제를 놓으세요. Spare moment 했으니까 여분의 그치 시간에다가는 짧은 어, 과제들을 놓으십시오.
시간.
In between 하면 그 사이에 이런 뜻이죠. 그래서 그래 주제가 뭐냐? 자신감을 원하면 시간과 과제를 점검해서 얼마나 걸리는지를 계산을 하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됐으면 삼십이 번 설명 끝.